엄질 좋아?
모험은 시작됐어. 마미손, 가자. Let's go!
아우, 극혐.
아파트인데.
나 왜 이상한 데 내려줬어, 이씨. <clears throat> 아, 망상 저 개새끼.
발소리. 발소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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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소리.
망상 빨리 쳐먹고 저기 가.
총이 없어.
이게 씨, 닦아간다, 새끼. 형님 알아서 하네. 형님 힘내요, 형님. 형님 할 수 있어. 그래야지.
권총밖에 없어.
괜찮아, 권총이라도 상관없어.
문 열었다, 카지노.
진짜 다 때렸는데.
아씨, 또 나온다. 아, 저 기둥 때문에 맞질 않아. 나이스.
한 명 기절. 붙어도 될 것 같아.
붙어, 이 개새끼야.
붙어.
붙으면 돼, 씨. 죽으라, 개새끼야.
아, 좋아.
아이씨, 저쪽 기가.
발소리. 카지노.
네.
카지노 옥상 같은데? 뜨뜨야, 카지노 옥상 쪼아봐. 아이씨, 내려와 버렸어?
안 보이는데? 네네. 아, 위에서 봐드릴게요.
그럼 2층이다. 그럼 2층이다.
가자.
뭐?
옥상이다.
옥상?
응.
저 봐드릴게요, 형님.
그 위에서, 쏴, 쏴.
아, 맞다, 확인.
내려온, 오케이.
하나 길.
죽었어?
죽었어요.
바로
어디야?
저 옆에 있는 거 보시고 저 멀리서 쐈던 애는 바로 컷했어요.
파란 집, 파란.
파란색 컷했어.
둘 다.
컷했다고.
그니까
에?
컷 짰다고, 멍청아.
여기 M4, M4, 여기
그러니까 시체
아, 컷 짰다고, 이 멍청아.
M4. 여기 M4 먹.
그러니까 시체 먹으러 갔다고.
아이씨.
아, 컷 짰다니까 멍청이야, 이씨. 아, 왜
I got
M4,
자꾸 저기.
supplies.
M4 먹으라고.
오케이, M4, 오케이.
아, 시끄러워 죽겠어, 둘이.
이 새끼가.
존버 있을 것 같은데. 체육관에 소리가 많이 나네.
형님, 저 새끼 죽이자, 형님.
폭탄 있어?
야, 폭탄 있어요. 아, 있다.
와, 존버 씨발.
아,
차 소리. 어디야?
바로 오른쪽 바로 대기 가고 있어.
체육관에 존버 있다고 했잖아.
어딘데?
그거 바로 바로 오른쪽 계단 있는데.
아, 미친, 어. 야, 개쌉 소름인데? 야, 그럼 지금까지 여기 있었던 거야?
자기 친구들 다 죽을 때까지 이 조끼 먹었다.
아, 그럴 리 없겠지.
차 소리.
있다. <clears throat>
한 마리인가? 일단 한 마리 같거든?
개뻑뻑해, 잠깐만. 됐다, 퍼킹. 아, 한 마리 아니야.
어디서?
이게 뒤졌어요?
기절인데? 차 소리. 뜨뜨야.
네.
차 소리.
확인. 이쪽으로 온다. 우와, 씨. 안 뒤졌네?
와, 깝.
네, 있어요. 아니, 없어요. 죄송해요.
저기, 언덕에 총소리 나는데.
네, 확인했어요? 오, 나이스. 오, 나이스. 뭐야. 다 자르시는데? 응?
뭐 움직이네. 야, 뭐하냐? <laughs> 형님 푸시 가죠. Push push push. 형님 push push. 형님 push.
빨리 들어가.
Push push.
쪼고 있을게, 한 마리.
아이씨. 이게 뭐야? 이 새끼 뭐냐?
그 아직 안 죽었다.
콩 뭐야? 아, 뭐야, 형님 던졌어?
아니?
아, 뭐야, 뭔데? 어, 저기다. 솔직히 말이 안 됐다, 거리가. 여기 아, 저기 있네. 어, 뭐야. 끝났네요.
바로 죽네.
갑시다. 씨. 오토바이였잖아. 뭐 있어요?
딱.
아, 씨발. 알답이네. 어떠세요?
아, 쟤한테 까빠 안 되면 어디야?
저기. 저 쐈던데, 170방이야. 안 맞는 곳이다. 거든요? 어, 뭐야. 어, 나이스. 제가 맞는데? 뭐 있어요?
내가 아까 거기.
아하. 그럼 이쪽 가다 보면 있겠네.
나이스. 한 대도 안 맞는 거 실화냐?
그러게요. 진짜 이게 못 쏜다. 그래서 쏜겨? 아, 저 집인갑네. <clears throat>
와, 아프다.
어, 형님, 아, 미친 존나 빠른데? 이 피 빨아야겠다.
오토바이 있다, 앞에.
다 오세요. 무슨 한 대도 못 맞춰.
다 컷?
다 컷. 다 컷네. 얘 여기 있겠다. 얘들. 아니네. 저기 있겠다. 아니네. 저 1평집에 있나 설마? 1평집 쪽에.
1평집에 있는 것 같아. 아까 총 총이 거기서 날아왔거든.
어, 씨발 깜짝이야. 아, 놀래라. 그럼 뒤로 가야겠다. 어차피 얘도 와야 되니까. 어, 뭐야.
1평집 안에. 1평집 안에.
맞네, 그.
수류탄 넣어버리면 끝나겠다.
확인. 갑시다. 살리고 있다. 얘 뛰어야 되는데. 떨어지나? 어, 뭐야.
끝났네.
끝. 어, 예. 에이, 짱나 새끼.